그러니까 말씀의 주되심은 뭐예요? 말씀이 나를 끌어가고 말씀이 내 주인이시고 말씀이 나를 통치하셔서 그 말씀 앞에서 내 뜻은 죽고 내 뜻은 꺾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삶. 여러분, 그게 진짜 승리 아닌가요? 그 승리를 따라가다 보면은 현실적으로는요, 처절하게 패배한 것처럼 보이는 때가 와요. 이게 무슨 승리야. 내가 졌어. 내가 진 것 같아. 아니요. 여러분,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면 승리예요. 그 절정이 어디에 나오냐면 십자가에서 나옵니다. 근데 십자가의 자리는요, 처참했고요. 사람들이 막 울었고요. 다 끝난 것 같았고요. 이제 다 망했다라고 말하는 순간이었어요. 그런데 죄와 사망 권세를 끊고 이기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완성되는 순간이었어요. 눈에 보이는 걸로 졌다 이겼다 생각하지 마세요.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이긴 거예요.